모두는 그렇게 행복한 날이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이죠? 아멘. 여러분, 여호와 이레, 우리의 삶을 다 아시고 그리고 가장 좋은 곳으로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 또 여호와 살롬, 아무리 요동치는 바다 한가운데 놓여진 삶인 것 같은 내 삶일지라도 주님이 내 삶의 한복판에 들어와 계시면 우리는 아무리 내 삶이 요동치더라도 잔잔한 바다 위에서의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멘이죠? 아멘. 우리 삶 속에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 또한 처한 형편이 다 달라요. 아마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삶의 형편이 다 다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다 다르지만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주님이 나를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오늘은 여호와 샴마. 이 여호와 샴마라는 말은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이런 의미예요. 오늘 마지막 말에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죠. 여호와 샴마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에스겔서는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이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이렇게 예언해요. 그래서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유다에 두 번째로 침공을 해 와요. 그때 이 이스라엘은 여호야긴이라는 왕이 왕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이 왕은 그때 나이가 여덟 살에 불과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누가 여덟 살 정도 됐을까요? 한 다인이? 네, 그 정도 됐, 왕이에요. 뭘 알겠어요? 그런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그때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야긴 왕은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에 침공을 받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그래서 여호야긴 왕과 왕족, 귀족, 그러니까 좀 잘 산다, 유다의 좀 높은 사람들은 모조리 다 사로잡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시에 유다에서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은 모두 잡혀갔는데 성경에 보면 그 수가 만 명이 넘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좀 똑똑하고 좀 쓸만한 사람들은 다 잡아간 거예요.
그때의 상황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사 절을 보면요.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잡아가고 그곳에 남아있는 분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인들이나 힘쓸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나, 그러니까 비천한 그런 사람들만 남겨주고 데려가 봐도 별 쓸모가 없는 사람들만 남겨두고 다 잡아간 거예요. 여기에 당연히 에스겔, 제사장 가문의 에스겔도 사로잡혀 갔겠죠. 그래서 이 에스겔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요. 그리고 오 년째 되는 해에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환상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계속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그 때문, 죄 때문에 너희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예루살렘, 이스라엘에게는 예루살렘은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임을 에스겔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에스겔에게 이것을 예언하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 차 침공 이후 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다음에 비씨 오백팔십육 년 세 번째 침공을 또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나중에 남아있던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세 번째 침공을 받고 아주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나라가 멸망당하는 이런 슬픈 일들을 겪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 나라가 멸망당하는 것도 슬픈 일이었지만 더 슬픈 일은 뭐였냐면, 아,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떠났구나. 이게 이들에게는 가장 힘들었고 이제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구나. 이것을 느끼고 이것을 아는 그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우리 에스겔 십 장 십팔 절을 봅니다. 에스겔 십 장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은 자신들을 절대 떠나지 않을 거라고 믿었어요.
절대 하나님은 택한, 우리 이스라엘은 택한 백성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 떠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아, 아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떠나갔구나, 이것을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전에 거니셨고 성전에 계셨는데 지금 그 성전이 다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전이 다 회파되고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도 떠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비참한 가운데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또다시 에스겔을 통해서 또 다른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새 성읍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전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그 문을 거룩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에스겔 사십사 장 이 절을 봅니다. 에스겔 사십사 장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 사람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그 문을 닫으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시는 떠나지 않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문을 거룩하게 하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무너진 성읍이 다시 세워지는 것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떠나셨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야. 내가 너희를 떠난 것이 아니야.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여러분 결코 떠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새로운 성읍을 건축하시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성읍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지어주셔요. 내가 여기 있겠다. 내가 여기 거할 거다. 여러분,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에 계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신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에도 계셨고 나라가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된 그쯤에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셨다고요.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는 함께 거기에 계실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호와 샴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여호와 샴마입니다. 지난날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순간 속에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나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곁을, 내 곁을 떠나신 적은 여러분 한 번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놔버릴 때도, 이제 하나님 저 상관없어요 하고 우리가 놔버릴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계셨다고요. 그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죠? 이 본문은요, 단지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에스겔서를 보면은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 망할 것을 예언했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단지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이 예언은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인류에게 예언된 말씀이고 또한 이미 성취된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재림하셔서 새 하늘과 새 땅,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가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오죠. 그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읍, 여호와 샴마의 성읍, 이것이 완전하게 성취될 것을 에스겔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어요. 그들은 건물로서의 성전만을 강조해 왔고 그렇게 믿은 것이 그들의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셔요? 가시면서 하늘 올라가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거다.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몸을 성전 삼아주셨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우리가 다 같이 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성도들 가운데 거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안이 여호와 샴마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 여호와 삼마의 은혜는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은 먼저 여호와 삼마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고요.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밤, 그야말로 죄의 포로되어서 우리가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서 소망 없이 살고 있을 때 우리에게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자신이 대속물로 드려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함께 계시는 그 여호와 샴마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어떤 게 가장 행복한 것일까요? 여러분, 내 인생이 꽃향기 나는 그런 향내 나는 인생이 아닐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알 때, 그것을 영적인 눈을 열어 볼 때, 아, 내 안에 계신 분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구나. 여호와 샴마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구나. 이것을 내가 눈 열어 볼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고 아무리 위대한 분이고 아무리 전지전능하신 분일지라도 여러분, 그분이 저 하늘에 계시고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면, 내가 다가갈 수 없다면, 내가 그분과 함께 호흡할 수 없다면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렇죠? 아무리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다 만드시고 위대하다 할지라도 저 하늘에 계시고 나와 상관없다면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여호와 삼마 성전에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성령이 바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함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세요? 이것이 여호와 샴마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믿어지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당당히 이겨낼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호와 샴마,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의 백성을 부르실 때 단 한 가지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면서 하나님은 늘 이 약속을 하셨다고요. 내가 너희와 함께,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너 많이 힘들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여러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나의 능력과 힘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눈 열어 볼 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눈 열어 볼 때 그 하나님이 내게 능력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은혜와 능력을 다 잃어버리고 다 힘이 없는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제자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요. 엠마오로 모든 희망을 접고 예수님이란 분을 만났을 때 이분이라면 로마 정부로부터 우리를 구속해주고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뭔가 메시아로서 어떤 기대, 그가 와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뭔가 해줄 것 같은 그 기대, 그것을 가지고 따랐는데 그 메시아일 것 같았던 그 예수가 힘없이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야말로 힘이 다 빠져서, 아, 괜히 기대했다. 아무것도 아닌 거야. 괜히 착각하고 따랐어. 그래, 그냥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터벅터벅 엠마오로 돌아가는 두 제자, 그 곁에 동행하는 분이 계셨어요. 성경은 이 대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봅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메시아는 분명히 거기에 계셨어요. 힘 빠져서 자기들의 기대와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힘없이 죽어가시는 자기의 그 스승인 그것을 보고 실망해서 돌아가는 그 제자들. 근데 분명 예수님은 거기에 함께 계셨지만 그들의 눈이 가려워져 알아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여호와 삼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거야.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것을 한 번도 어기신 적이 없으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영적인 눈을 열어보지 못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처럼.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처한 영적인 현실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주님이 내 곁에 계셔도 내가 알아보지 못하기에 여러분, 우리는 그 은혜와 그 능력을 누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걸어온 인생길, 여러분의 믿음의 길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내가 가장 절망했을 때, 내가 막 가장 분노하고 내 마음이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어서 포기하고 싶도록 아팠을 때, 그리고 몸서리 쳐지도록 그냥 뼛속까지 그야말로 추운 인생의 외로움을 느끼며 몸을 떨고 있을 때, 아무도 없는 인생의 들판에 나 혼자 벌어져, 버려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을 때, 그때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요? 여러분, 돌아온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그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는 주님도 내 곁에 안 계신 것 같았는데, 돌아서 가만히 인생길을 돌아보면 어땠어요? 그곳 한 곳 한 곳 한 곳마다 다 주님은 함께 계셨고, 내가 위험해질 때 어떻게 하셨어요? 구해주셨고 지켜주셨고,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늘 거기에 계셨어요. 주님은 거기에 계셨고, 지금도 여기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 그 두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동행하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처음에는 눈 열어 그 여호와 삼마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그렇지만 나중에 그들이 눈 열어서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여정에 주님은 늘 여전히 함께 하세요. 그의 이름은 변함없이 여호와 삼마, 거기에 계신, 여기에 계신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변치 않으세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운 밤, 거기에 우리 주님은 늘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요, 간혹 가다가 사역이 무거운 짐처럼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안 하면 신경도 덜 쓰고 그냥 좀 편안하게 살아도 괜찮을 텐데, 이런 생각이 간혹 가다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내가 뭔가를 이거를 헤쳐나가려고 이런 생각이 들어오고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내 기분을 업시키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노력하면요, 더 지치고 더 힘들어져요. 그런데 그저 주님 안에 내가 머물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편안하게 그냥 주님 앞에 다 내어 맡기고 있으면요, 여러분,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이렇게 느끼게 돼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복잡하고 머리 아픈 이 문제를 내가 풀어야 될 것 같아서 막 이렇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다가 이렇게까지 신경 써가면서 이걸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을 때 사람을 통하여서 또 뭐 주위의 믿음의 멘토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 안에 머물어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것을 느끼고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요, 그 문제가 문제되지가 않아요. 주님이 또한 지혜를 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할 힘을 주시고 그렇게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면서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무엇보다 주님과 함께 걸으며 주님 안에 거하는 기쁨과 행복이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되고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내가 주님과 함께 있어서 정말 내 삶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주님과 함께 있어서 참 기쁘고 행복하고 문제가 문제되지 않을 때가 경험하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 그럴 때 여호와 삼마 하나님과 내가 깊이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연히 거북시장을 넘어갔다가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에 한 번도 안 오신 우리 사랑하는 <laughs> 성도님을 만났어요. 너무 반가워갖고 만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코로나 끝나면 갈 거예요, 목사님. 그래서 제가 그분을 붙잡고 말했어요. 어, 성도님, 그런데 코로나 끝나고 오는 건 좋은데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들으세요. 어, 누구 속장님인데 이렇게 속장님이 보내주시는 거 보고 그 말씀을 들으세요. 그랬더니 보내주시는데 안 본대요. 그래도 코로나 끝나면 어, 코로나가 끝났다 이렇게 나라에서 딱 말하면 그 다음 주에 자기가 꼭 갈 거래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런데 그렇게 계속 가다 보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지 못해서 내가 불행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특권이 있는데, 엄청난 특혜가 있는데 그거 다 내려놓고 그렇게 왜 아까운 시간을 그렇게 사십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더니 알았다고. 그러면 그 말씀을 보면 되냐요. 그래서 우선 그러라 그랬어요. 우선 그 말씀 보시고, 그래서 그 속장님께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하고 확인도 하고 나누라고. 그랬더니 전화하는 것도 싫어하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계세요. 내가 놓아버린 것 같을 그 시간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영적인 눈을 열어볼 때 그 하나님의 그 특혜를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이 여호와 샴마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나의 삶의 현장을 여호와 삼마라고 늘 선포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이렇게 선포하면서, 우리가 선포하면 그것이 곧 여호와 샴마가 되는 놀라운 그 능력과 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여호와 샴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곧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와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이 되어 주셨고, 또한 평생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말씀하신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주님, 우리가 영적인 눈을 열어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여호와 샴마의 능력과 힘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안타까운 인생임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그렇게 안타까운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여호와 샴마의 그 능력과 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사랑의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